네, 안녕하세요. 사츠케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는 특별하게 네, 건프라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자주 할 건 아니고요. 네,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그냥 질렀을 때만. 네, 제가 이번에 산 게 닌펄스 건담인데요. 원래 그 시-, 건담 시드에 나오던 NINPULSE 건담, 건담 시드 데스티니에 나오던 NINPULSE 건담을 이 건담 빌드 파이터즈에서 개조를 한 기-, 기체인데요. 건담 빌드파이터즈 지엠의 역습에서 지금 오브이에이거든요. 그게 나올 예정이고요. 니스 니센이었나? 예, 그 약간 또 사무라이 필 나는 그런 걸 좋아하는 취미를 가진 <laughs> 예, 약간 과학자라고 해야 되나? 그런 녀석이죠. 아무튼 이게 천공 십자검이라는 무기, 무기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게 평소에는 이게 백팩으로 달고 있다가 펼쳐가지고 이렇게 날리는 부메랑처럼 날려서 적을 약간 완전히 초토화를 시키게 생겼죠. 아니면 이렇게 몸에 걸쳐가지고 망토로 쓸 수도 있고요. 약간 도끼 같은 형, 이거는 빔 채찍 같은 것도 벡터 파츠가 따로 들어있고, 그냥 기본 무기는 이게 양손에 들어있는 이 양손에 껴진 이 빔, 빔 이게 뭐지? 아무튼 이거 제대로 된 형태를 해주려면 이 NINPULSE 빔즈를 따로 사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투명 클리어 파츠라서 클리어 마커가 있어야 의미가 있는데요. 저는 아직 구입을 안 했고요. 저 파, 빔 파츠가 있으면 입에다 끼, 끼우는 이 빔잡이 손잡이에다가 껴줘가지고 좀 더 닌자 필 나는 좀 더 멋있는 형태를 만들어줄 수도 있겠죠. 빔토치라고 해야 되나 저거를? 여튼간에 내용물을 딱 보면, 아, 저기 배경을 설명을 안 했군요. 제가 요즘에 푸-, 프레임 암즈 걸-, 걸즈를 좀 질러가지고 프레임 암즈 걸이죠. 예, 이쪽이 이노센티아, 이쪽이 진나이, 이쪽이 예, 흐레즈베르그 아텔이라는 녀석입니다. 앞으로 배경에 그냥 계속 놔야겠네요. 이렇게 많이 할 것 같진 않지만서도 아무튼 이게 NINPULSE 발, 발바닥 파츠고요. 어, 허리도 있네. 아, 몰드가 많죠. 요즘 에이치지가 발달을 많이 해가지고 몰드가 상당히 많네요. 이건 그냥 분할 파츠 몇 개 돼 있는 거, 이게 폴리캡이고, 이게 천공십자검 칼, 검날이죠. 이거 큰, 큰 날이랑 작은 날이랑 이게 네 개씩 해서 총 여덟, 여덟 개가 들어있네요. 여기도 있고, 음, 금색 파츠가 있는데요. 그건 아무리 봐도 금색 같지가 않아가지고 저는 이걸로 금색 마커로 이걸 다 칠해줄 생각입니다. 아니면은 이게 여기 이런 빨간색은 그냥 어, 메탈 레드로 그냥 칠해줘도 좀 어울릴 것 같긴 한데요. 아, 이 녀석이 지금 쓰고 있는 칼이 메탈 레드로 도색한 건데요. 네, 이 손잡이처럼, 음, 나쁘지 않죠? 이게 약간 연한 붉은색 계통이라서. 머리도 아마츠처럼 생겨가지고 뒤쪽이 좀 크죠? 무슨 기믹 있는 건지. 이게 그냥 도끼 같은 무기 칼날도 있고, 어, 이게 NINPULSE, 그냥 보통 임펄스에 있던 총, 빔라이플 같은데요. 이걸 그냥 통째로 넣어줬죠. 고맙게 하죠. 컨셉이 좀 안 맞긴 한데, 음, 뭐 방패 같은 것도 있네요. 그냥 파츠만 있는 거겠죠, 아무래도. 음, 이거, 이거는 예, 소체 안쪽에 들어가는, 이건 등 쪽에 들어가고, 이거는 가슴 쪽에 분할 파츠죠. 그리고 이 어깨 장갑, 가슴 장갑, 등. 어, 이거는 다리가, 다리 갈색이 좀, 오, 약간 고급진 갈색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요. 음, 잘 만들었네요. 색이 아주 그냥 마음에 드네요. 이거 피, 클리어 빔 파츠랑, 네, 상당히 괜찮은 구성이고, 이건 십자검에 들어가는, 십자검 큰 날개에 들어가는 거랑, 이건 전시할 때 쓰는 조인트고, 빔토치 같은 빔 파츠에다가 빔 채찍 같은 거, 그리고 이거는 그냥 잘라서 바로 쓸 수 있는 스탠드, runnerless 스탠드였나? 아무튼 스티커는 되게 작아요. 다른 에이치지들은 스티커가 거의 네다섯 개, 여섯 개 막 그 정도 되는데 얘는 딱 이거밖에 없네요. 붙이는데 어려움은 없겠죠? 설명서를 딱 보면은 니스 니센이 딱 나오죠. 이게 트라이에서는 좀 컸, 컸었는데 다시 이게 오브이에이가 빌드파이터즈 일 기 스토리다 보니까 음, 잠깐만 있어봐. 어떻게 본 거야 이거? 아이고, 설명, 설명서가 이렇게 완전 쫙 펼쳐야 되네. 여기서부터 일 번이네요. 와, 길다. 길긴 한데 이게 워낙, 워낙에 에이치지가 단순하게 만든 거라 금방 만들긴 하겠죠. 만드는 조립은 단순한데 생긴 건 복잡하죠. 음, 이것도 천공 십자검을 어떻게 해야지 망토도 만들고 풍마수리검 모드도 만들고 하는지 다 나오네. 네, 상당히 이번에 잘 산 것 같아가지고 마음에 드네요. 그러면은 이거 다 만들어서 예, 제대로 리뷰하는 영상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